이현창 과학 커뮤니케이터의 국립과천과학관 해설영상 관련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물에 관한 재밌는 전시 해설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생활 속에서 가장 많이 접하는 것이 물일 것입니다. 손을 씻을 때, 마실 때 등 아마 이 자리에 오기까지 벌써 여러분들은 물과 함께한 순간이 많았을 것 같습니다. 물은 자연계에서 여러 형태로 널리 분포하는 투명한 액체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제가 지금 왜 원소주기율표에 와 있을까요? 바로 원소주기율표에 들어있는 두 원소가 있어야 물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혹시 지금은 안 보이시겠지만 물을 구성한 두 가지 원소를 주기율표에서 찾아보시겠어요? 물은 산소와 수소의 화학적 결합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수소는 원자기호, 원소기호 H, 원자번호 일 번 원소입니다. 수소는 자연계에서 존재하는 원소들 중 가장 작은 원자들로 구성되어 있는데 우주에서 우주의 질량의 약 칠십오 퍼센트, 원소의 개수는 약 구십 퍼센트를 수소가 차지하고 있다고 할 만큼 풍부합니다. 산소는 원소기호 오, 원자번호 팔 번의 원소로 수소, 헬륨 다음으로 우주에서 세 번째로 풍부한 원소입니다. 한번 보시기 부탁드립니다. 원소주기표상 오른쪽 위 끝에 위치합니다. 한번 물 분자 모형을 한번 보러 물 분자 모형 한번 보러 가볼까요? 자, 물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여기 빔 프로젝터에 나오는 물 분자 모형의 그림이 나왔는데요. 하얀 색깔이, 하얀 색깔 반구 모양이 수소, 빨간 색깔 구 모양이 산소입니다. 따라서 물 분자 모양은 수소 두 개와 산소 한 개로 이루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에 생활 속의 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법과 같은 물은 또 다른 과학 원리의 원리와 함께 생활 속에 친근하게 스며들어왔는데요. 우리가 하루에도 몇 번씩 사용하는 변기에도 물이 내려가는 원리에 사이펀 원리가 사용됩니다. 사이펀의 원리는 압력 차이를 이용해 기울이거나 움직이지 않고 한 곳에 있는 액체를 위로 끌어올려 더 낮은 곳으로 옮기는 장치를 말합니다. 이 밖에도 물이 이용된 다양한 과학을 여러분들도 찾아보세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현창이었습니다.